안녕하세요. 닥치고 앤고 아서 킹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만날 영상은 다이어트에 관심 있는 분들 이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십시오. 당신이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 거기에 대한 원인과 분석, 100% 완벽한 해결책까지 한방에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다이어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다이어트 정말 힘들고 방법이 없을까요? 자, 생각해 봅시다. 다이어트는 우리가 인류가 인간이 가진 특히 한국 사회에서 절대 떼놓을 수 없는 단어인데요. 다이어트, 당신이 실패하는 원인, 지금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당신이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원인은 다이어트를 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것입니다. 자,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이어트, 적게 먹고 좋은 음식 먹고 많이 움직이면 가능한 게 다이어트입니다. 물론 말은 쉽죠. 간단하고요. 하지만 이렇게 말이 쉽고 간단한 다이어트 실패하는 원인, 어느 고도비만을 가지신 분들이 비만 캠프 또는 단식원이라는 곳에서 적게는 6개월, 길게는 1, 2년을 그곳에서 합숙하며 체중을 줄여나가는 걸 봤습니다. 적게는 본인 체중의 20%, 많게는 30, 40%를 1, 2년 동안 줄이는 분들을 보고 전 놀랐습니다. 줄이는 체중에 놀란 것이 아니고 젊음 또는 한창 사회활동을 해야 될 나이에 1, 2년이라는 기간을 적지 않은 돈을 투자하면서 그곳에서 합숙하며 체중을 줄인다는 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물론 그만큼 체중을 줄이는 것이 그분들에게는 절실함을 드러내는 반증의 결과일 수도 있죠. 미국의 한 연구기관에서 다이어트에 성공한 1000명을 대상으로 2년 뒤 추적 조사를 했을 때 그 중에 0.5%, 5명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이 다이어트 전으로 다시 돌아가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 또다시 대다수 분들은 그 전보다 더 과체중으로 늘어난 현상이 생겼는데요. 이런 현상을 우리는 요요 현상이라고 말들을 하고 있죠. 이런 요요 현상, 어떻게 보면 덜 먹고 많이 움직이는 가장 심플한 게 다이어트인데 왜 이런 다이어트에 많은 분들이 실패를 하고 요요를 겪는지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하는데 가장 크게 실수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여러분들은 살을 빼는데 목적을 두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자, 보시자고요. 다이어트 1개월에 20kg, 3개월, 4개월에 60kg, 성공 사례, 이런 광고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거기에 궁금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 6개월 뒤에 30kg 뺀 6개월 뒤에 지구가 종말합니까? 세상이 망합니까? 그분이 6개월 뒤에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고 싶은 다이어트는 지속 가능한 거예요. 어떤 체중을 어느 정도까지 적정하게 유지를 하면서 그게 계속 갈 수 있는 그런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다이어트는 짧은 기간에 짧은 여름 바캉스를 가기 위해서 3, 4, 5월 달에 헬스클럽 등록해서 단기간 5kg, 6kg 가능합니다. 물론 지금 이 영상을 제가 멈추고 체육관 사우나 가서 줄넘기 하고 밥 한 두 끼 굶고 바로 3kg 뺄 수가 있어요. 오늘 하루에. 그럼 내일 똑같이 반복을 한다 그러면 일주일에 5kg, 6kg는 충분히 빠집니다. 하지만 과연 일주일 뒤에 제가 지금처럼 계속 반복해서 2주, 3주, 4주 매주 5kg씩 뺀다? 이거 사람 죽는 일이에요. 이건 있을 수도 없고 이런 다이어트는 절대 해서도 안 되고 이건 다이어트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을 병들게 하고 차라리 침대에 누워서 병석에 누워서 누워있는 거랑 별반 다를 게 저는 없다고 봐요. 자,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원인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단기간에 살을 너무 빨리 빼려고 했던 게 문제고요. 당연히 요요 현상이 올 수밖에 없는 몸으로 당신들, 여러분들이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다이어트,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몸에 있는 지방만 빠지는 게 아니라 근육이 동시에 빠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돼요. 어느 누구도 예외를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1개월 동안 10kg의 체중을 감량했다 그러면 거기에서 사람마다 어떤 경우에마다 차이는 조금 있겠지만 6대4, 5대5 최소한 10kg에서는 5kg, 4kg 근육이 같이 동시에 빠집니다. 이 근육이라는 거는 우리 몸에 쌓여있는 근육이라는 거는 우리가 기본적인 신체활동, 기초대사량, 신진대사를 이루는데 가장 중요한데요. 그 얘기는 결국 뭐냐면 우리가 자동차 시동을 켜놓고 있을 때 1시간, 2시간 시동만 켜놔도 자동적으로 연료가 소모되듯이 여러분과 저와 같은 일반인이라면 가만히 숨만 쉬고 앉아만 있어도 잠만 자도 몸에서 기초대사량으로 인해서 칼로리가 소모가 되고 에너지가 소모되는 원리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근육이 점점점 줄어든다는 얘기는 우리 신체에 있는 기초대사량이 점점점 줄어야 되는 어떤 원활한 신체 활동을 점점점 저하시킨다는 얘기예요. 그럼 무리한 단기간의 다이어트로 인해서 체중 전체적인 저울에 보이는 몸무게는 줄 수가 있지만 그러는 와중에 근육까지 같이 감소하는 그런 체중이 된다 그러면 시간이 3개월, 4개월, 5개월, 6개월 지나면서 점점 어떤 현상이 생겨나느냐.
그 전에 했던 다이어트 똑같은 방식, 똑같은 음식, 똑같은 강도의 운동으로는 점점 빠지는 속도가 더뎌지게 됩니다. 6개월 동안 뺐던 살이 7개월, 8개월 가면서 더 이상 빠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 전보다는 더 적은 양의 음식을 섭취해야 되고 더 많은 강도의 운동을 해야만이 아주 미세하게 조금 조금씩 빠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앞전에 말씀드린 미국 연구기관에서 조사했던 것처럼 기존에 있던 몸무게보다 요요 현상으로 인해서 더 많은 체중이 늘어나는 겁니다. 자, 이 부분 조금 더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요요 현상만 잘 이해를 하고 알고 계셔도 다이어트에 실패를 하지 않을 겁니다. 자, 우리의 몸에서 제가 6개월 동안 10kg라는 체중을 감량을 했을 때 6kg, 4kg, 지방이 6kg, 근육이 4kg가 체중 감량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그거보다 더 많은 강도와 적은 음식을 섭취해야 되는데 그게 사람마다 의지가 약해서 다이어트를 중단하게 되면은 그동안 빠졌던 10kg의 체중이 급속도로 뺐던 6개월의 시간보다 아주 짧은 한두 달 만에 10kg가 다시 찌는 현상이 생깁니다. 왜? 그동안 먹지 않았던 여러 가지 스트레스 인해서 먹지 않았던 음식들이나 그동안 운동으로 인해서 피로했던 몸이 중단되게 되면서 폭식과 과식, 또 운동을 하지 않는 몸이 바뀌면서 기존에 있던 10kg, 6kg 지방, 4kg 근육이 지금은 12kg가 되면서 거의 대부분 지방으로 찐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기존의 10kg가 이제는 근육이 아닌 지방으로 12kg가 된다는 사실. 그런 식으로 요요가 1년, 2년, 3년, 4년에 다이어트로 인해서 한 번 실패하고 두 번 실패하고 세 번 실패하게 되면은 결국은 이 몸은 망가지게 되는 거예요. 근 감소는 계속되면서 지방만 계속 축적이 돼서 더 이상은 다이어트로 인해서 살이 뺄 수 없는 망가진 몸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개인의 차는 있겠지만 거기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고통으로 다가오는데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폭식을 하게 되고 당장 에너지원이 필요한 단 음식으로 식욕이 당기게 돼 있습니다. 초콜릿이나 아이스크림 아니면 매운 음식, 이런 정크푸드로 또 스트레스 풀게 되고, 그러면 거기에 가속화가 돼서 그 기존에 뺐던 몸무게가 지방으로 채워지면서 기존에 있던 근육의 자리를 그 자리마저도 근육이 아닌 지방으로 채워지면서 살이 더 찌게 되고 더 이상은 뺄 수 없는 힘든 몸으로 망가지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요요라고 하는데요. 대부분 분들이 체중이 다시 늘어났다, 단순하게 이렇게 요요만 생각하시는데 이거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근육이 감소를 합니다. 웨이트 운동을 많이 한 프로 선수들, 또 저 같은 일반 내추럴인들이 웨이트 운동을 하면서도 근감소를 줄이기 위해서 웨이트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하지 않아요. 하기는 하지만 그렇게 유산소에 비중을 두지 않아요. 왜냐하면 체중이 감소하고 지방이 타면서 어쩔 수 없이 근감소도 생기기 때문에 근육이 유지를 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유산소 운동을 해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실패의 원인을 아셨을 거예요. 이 부분이 어떠한 지금까지 나와 있는 다이어트에 관련된 많은 내용 중에서 다 압축을 해보면 가장 간결하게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요요 현상은 체지방이 감소되면서 같이 동반된 근감소로 인해서 다이어트를 중단했을 때 그 근육 자리를 다시 지방이 채우는 그런 과정이 계속되고 몸은 더 이상 살이 빠지지 않는 몸으로 변한다는 거. 거기에 따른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 전보다 많은 폭식과 과식 이런 걸로 인해서 몸이 점점점 비대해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이런 요요 없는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성공하는 다이어트 지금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여러분 다이어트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는 체중 관리하세요. 다이어트가 아닌 체중 관리. 관리의 의미는 당장 앞에 짧은 기간을 놓고 이런 의미가 아니고 지속적으로 관찰하면서 데이터를 통해서 변화하지 않는 최대 조건으로 무언가를 계속 유지해 나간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체중 관리, 네, 맞습니다. 우린 현재 지금 100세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체중 관리를 해줘야만 돼요. 월 2kg 정도씩만 잡으면서 체중을 감량을 한다. 1년이면은 보수적으로 잡아도 20kg예요. 월 2kg면 1년이면 20kg. 하지만 이게 첫 달, 두 번째 달, 5개월, 6개월, 7개월째, 8개월째 접어들면서 체중을 줄이는 범위나 이런 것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왜? 똑같은 양, 똑같은 운동을 가지고 체중이 계속 1년, 2년 줄여나갈 수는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강도, 또 음식의 조절에 대한 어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지 않으면 줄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1년 또는 6개월, 뭐 2년 이렇게 단기간이 아니라 3년 정도의 어떤 기간을 잡는다 그러면 월 1kg씩만 잡아도 3년이면 36kg예요. 그러면 우리가 100세 시대에 3년에 36kg면 지금 100kg 나가시는 분들 3년 뒤에는 요요 없이 아주 건강하게 36kg를 조절한다 그러면 그건 성공. 이런 걸 보고 저는 성공적인 다이어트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3년 뒤에 36kg를 감량한 분은 생활 리듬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 생활 습관이 바뀌어 있고 자기 생활 패턴에 리셋을 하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예전에 폭식이나 과식이나 정크푸드나 이런 쪽에 조금 거리를 두시게 될 거예요. 그때는 누가 몸 관리를 해라 얘기를 해도 몸 관리 차원이 아니라 자동적으로 생활 패턴이나 방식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어느 정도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 그러면 그 생활 패턴을 그대로 유지할 것이에요. 우리가 말하는 다이어트의 성공 사례는 바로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6개월에 20kg 뺐습니다. 성공 사례. 이 음식 먹고 뺐습니다. 저 음식 먹고 뺐습니다. 자, 요요 없이 체중 관리하는 운동과 음식 제가 지금 소개할 건데요. 먼저 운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력 운동을 5대5나 6대4 정도로 꼭 해주셔야 돼요. 체중이 줄게 되면 거기에 자연스럽게 근감소도 같이 이루어집니다. 체지방만 뺄 수는 없어요. 그건 어느 누구도 마찬가지예요. 그 비중을 얼마큼 줄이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거기에 가장 특화되어 있는 운동, 줄넘기 제가 추천드릴게요. 우리가 80년대, 90년대 권투가 한참 인기할 때 있었지 않습니까? 왜? 한국에서도 많은 권투 선수들이 있었고요. 그때 장정구, 박종팔 이런 선수들, 그리고 뭐 타이슨, 그런 사람들이 계체량, 몸무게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계체량하기 전에 많이 했던 운동이 줄넘기예요. 그럼 우리 일반인들이 당장 지금 줄넘기를 그렇게 체중을 감소할 수 있을 정도로 스킬을 쌓을 수 있느냐? 아유, 절대 할 수 없어요. 줄넘기를 그 정도로 할 수 있는 스킬을 위해서는 줄넘기를 배워야 하는데, 이미 나이가 있고 어떤 신경, 관절, 발목 이런 코어 근육이 완전하지가 않아요. 완전하지가 않기 때문에 한 3주에서 한 달 정도는 줄넘기를 할 수 있는 연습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런 영상도 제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줄넘기를 하면서 또 체지방을 빨리 뺄 수 있는 그런 줄넘기 스킬도 제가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하시고 따라해 보시길 권해드리고요. 다음은 음식 말씀드릴게요. 음식은 잘 드셔야 돼요. 운동하고 살을 뺀다고 해서 음식을 적게 든다? 절대 저는 적게 드시란 말씀은 안 드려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 경험으로 음식을 적게 먹으면 힘이 없어서 운동을 못해요. 더군다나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웨이트 운동을 6대4, 5대5 정도 비율로 해주셔야 돼요. 줄넘기를 30분을 하려고 그러면은 하루 이틀 1, 2주는 괜찮겠죠. 적게 먹고 빠지니까. 근데 그거는 혹사시키는 거예요, 몸을. 그거는 병든 몸이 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드시는 음식, 예를 들어서 내가 100을 먹었다. 그대로 드세요. 하루에 내가 100을 먹은 음식이 있으면 운동을 하고 체중을 줄여야 되니까 50으로 줄여야겠다. 절대 그러지 마세요. 이거 100%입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드시고 있는 음식이 하루 기준으로 100이라는 음식을 드셨다 그러면 100을 그대로 드세요.
단 요거 한 가지만 지켜주세요. 하루에 300이라는 음식을 드셨다 그러면 요거를 100, 100, 100 아닌 50, 50, 50, 50, 50, 50 6번 나눠 드세요. 불편할 수는 있습니다. 아침에 지금 먹는 양의 반. 어떤 음식이든 좋아요. 피자도 좋고 피자 한 판 먹었으면 반 판만 드세요. 아침에. 점심에 치킨 2마리 드셨으면 치킨 반 마리만 드세요. 한 마리만 드세요. 나눠서 드시란 얘기예요. 아침 먹고 반 남겼다가 중간에 드시고, 점심 먹고 점심 반 남겼다가 저녁 전에 드시고, 저녁 남은 거 있으면 반 남겨놨다가 저녁 먹고 출출할 때 또 드세요. 야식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 나눠서 드시다 보면 3개월만 하시다 보면 위가 크기가 반으로 줄어들어요. 요거 꼭 지켜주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음식을 드실 때 절대 과식하지 마세요. 자, 과식의 기준이 뭐냐면 어휴 배부르다 이거 있지 않습니까? 어휴 어휴 배불러, 이렇게 허리 뒤로 가는 거, 벨트 푸르는 거, 요런 음식 드지 마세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소식 조금씩 여러 번 드시라고 하는 이유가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 위를 줄여놔야만이 체중을 줄이는 데 있어가지고 에너지원은 계속 공급을 해주되 체중을 줄이는 데서 가장 필요해요. 우리는 지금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먹기 때문에 기초대사량으로 쓸 에너지가 남는 영양분들이 다 옆구리, 등이, 허리에 쌓이는 거예요. 그게 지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과식하지 마세요. 또 한 가지, 주전부리 하지 마세요. 밥 먹고 캐러멜 마끼아또가 우리 비만인들한테 적이 아니에요. 피자가 문제가 아니에요. 치킨이 문제가 아니에요. 족발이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족발까지 먹고 카라멜 마끼아또도 먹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또 거기에다가 맥주까지 마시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 맥주만 먹어서는 비만이 안 돼요. 피자만 먹어서는 비만이 안 된다고요. 주전부리 하지 마세요. 딱 자기가 정해진 음식만, 양은 먹는 걸 하루 24시간 먹는 양을 그대로 드세요. 조금 조금 조금씩 나눠서 주전부리 하지 마시고요. 야식 드지 마시고요. 야식이 얼만큼 몸에 안 좋은지를 제가 지금 잠깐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 11시, 12시에 야식 좋죠. 족발에 막국수, 치킨에 맥주 한잔 딱 먹고 딱 누워서 자면 좋죠. 자, 여러분께서 지하 주차장에 차를 세워놓고 올라오는데 시동을 켜놓고 올라오신 거예요. 위로. 그리고 자시는 거예요. 아침에 눈 뜨고 내려갔더니 시동 걸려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10시, 11시에 야식을 먹고 자면 시동 켜놓고 지하에다가 차 세워놓고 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적합할 겁니다. 그 기분, 뭐 디테일하게 뭐 어떤 설명 안 드려도 아실 거예요. 차 시동을 걸어놓고 가라지 지하 주차장에 세워놓고 올라오셔서 주무시는 거예요. 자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이 11시, 12시에 치킨, 막국수, 족발을 먹으면 그 현상하고 똑같은 현상이에요. 더 이상 설명은 안 드릴게요. 야식 드시지 마세요. 도저히 잠이 안 온다. 6시에 밥 먹고 일하고 늦게 일 때문에 여러 가지 현대인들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10시에 식사를 하세요. 그냥. 아까 말씀드린 소식 6번 나눠 먹는 6번을 오늘 못 먹었다. 5번만 먹고 하나가 남았다. 그걸 드세요. 11시, 12시. 차라리 그거는 괜찮아요. 자기가 정해진 양 300을 가지고 6번 나눠 먹는 거. 더 add하지 말란 얘기예요. Add하지 말란 얘기예요. 그리고 단백질 섭취가 굉장히 필요해요. 물론 짧게 단백질 섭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반인 경우 같은 경우 체중 1kg당 보통 일반적으로 1g 정도의 단백질이 이제는 우리한테 하루 권장량이에요. 60kg라 그러면 60g. 이거를 우리가 양으로 어떤 이런 음식으로 따지자면 우유 한 2리터, 고등어 한 반 조각, 계란 한 8개 요 정도인데, 요런 음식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단백질 관련된 음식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한번 또 다시 준비를 해드릴게요. 그만큼 단백질 섭취에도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체중 관리에 가장 짧으면서 가장 효과 좋은 특화되어 있는 줄넘기에 관련된 영상, 스킬을 쌓는 영상 준비했고요. 또 음식, 체중 관리에 있어서 가장 특화되어 있는 제가 준비한, 저도 지금 따르고 있는 음식 관리법 여러분들께 살짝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한 방에 닥치고 앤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Thank you very 감사.
Yeah, we ran out of patience. Boil up with the cold hard hatred. I can feel the vibration. Feet in the